12월 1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찬송가 310장입니다. 찬송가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찬송가 310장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역대상 17장 16절로 마지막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역대상 17장 16절로 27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638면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 절씩 한 절씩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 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곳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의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크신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함께 거하고 기쁨으로 세움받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전에 한 번쯤 들어봤을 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떤 엄마가 아침 식사를 준비하려고 식탁에 갔죠. 식탁에 갔더니 메모 하나가 적혀 있었습니다. 아들이 엄마에게 요청하는 청구서와 같은 거였습니다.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이번 주에 아빠 구두 닦은 것 5,000원, 엄마 심부름 3번 한 것 3,000원, 쓰레기 2번 내다 버린 것 2,000원, 합계 10,000원. 아들이 그 밑에 그러면서 그것을 이렇게 적어 놓게 됐습니다. 엄마 이제 10,000원을 주세요 라고 적은 거죠. 그랬을 때 그 밑에 엄마가 그 청구한 대로 10,000원짜리 한 장을 놓고 그 밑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너를 몇 달 동안 내 뱃속에 넣고서 다닌 것 무료. 너를 그동안 먹이고 입히고 키운 것 무료. 네가 아플 때 밤새워 기도하며 눈물을 흘리며 간호한 것 무료. 이 외에도 너에 대한 나의 진정한 사랑까지 전부 무료라고 적어놨습니다. 그랬을 때 그 아들이 또 밑에 이렇게 청구서 밑에 이렇게 적었다고 합니다. 이미 다 지불되었음. 그래서 10,000원은 되돌려 드립니다. 엄마 사랑해요 라고 적었다는 거예요.
저는 그 글을 이전에 한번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일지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벌써 오늘이 12월 1일이 돼버렸네요. 이제 한 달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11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 베푸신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참 살다 보면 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참 감당할 수 없는, 또한 살 수 없는, 그리고 또한 누릴 수 없는 것들이 참 많다라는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어떤 것을 열심히 무엇인가를 해서요 얻은 것도 있겠죠. 그런데요, 그렇지 않고 받은 게 참 많습니다. 그렇지 않고 누리는 것도 참 많죠. 그걸 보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크고 감사한 것인지 한 번쯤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특별히 지금까지 지켜주신 것도 감사한데 우리의 가문에, 우리의 가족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실 그 은혜를 생각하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만나는 이 다윗이요, 그의 인생을 한번 되돌아보지 않았을까요? 그는 여러 번 죽을 뻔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의 인생 속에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 승리한 것 이후에 그의 인생을 되돌아보면, 아니요, 그 이전도요, 사무엘이 와서 기름 부어 이 다윗을 세울 때도 실제로는 그의 형들은 다 있었지만 정작 자기 자신은 함께 있지도 못했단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얘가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얘가 무슨 사무엘이 함께 이렇게 불렀을 때 그 자리까지 낄 수 있는 아이는 아니다라고 다윗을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뿐만이었습니까? 나중에 이제 다윗과 골리앗 이후에 그의 인생 속에 이 사울이라는, 어떻게 보면 나중에 이제 장인어른도 되죠. 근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군사들을 이끌고 따라오고 고통스럽게 만들고 어려움의 시간들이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요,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살리십니다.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광야의 그 시간들이요. 우리들도 어떨 때는요, 이 광야라는 시간을 걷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시간이 없어서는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보면 성숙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 시간이라는 것은 누구든지 다 건너가야 됩니다. 그 시간을 건너지 않고서는 마치 자기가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 근데 다윗은요, 그의 인생 속에 어떤 분이 가장 소중하고 어떤 분이 가장 중요한 것인지를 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누구입니까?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한번 보세요. 여러분, 20절 말씀인데요. 그냥 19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다윗은 하나님을 정확하게 잘 알고 있죠. 그러면서 이 모든 것 속에서 문제를 풀어냈던 방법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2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이미 들었다죠. 이미 들었다는 건 벌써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어 세울 때 벌써 자기를 통해서 왕국을 세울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이미 알고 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다고요? 간구할 마음이 생겼단 말입니다. 그 모든 것들 가운데 기도로 그 문제를 풀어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 속에 다윗은 몇 가지 감사의 고백을 좀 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 감사가 뭘까요? 감사라는 것은요, 자기 자신을 낮추고 겸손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셔서 어떻게 할까요? 감사가 차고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16절 말씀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 왕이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질문하죠. 내가 누구이건데, 하나님 제가 누군데요? 그리고 제 집은 또 무엇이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도대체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렇게 이르게 하셨습니까? 지금 왕이 되게 하셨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은 처음에 시작은 뭐였다고요? 목동이었단 말입니다. 그의 인생의 출발은 목동이었어요. 그의 인생에 무엇인가가 많이 있어서요? 어떤 것이 예뻐서요? 참 모든 것들이 어떤 조건이 잘 갖춰서요? 그렇지 않았단 말입니다. 그의 인생 속에요, 그냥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요. 하나님, 다윗에 보면, 사도행전에 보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을 갖고 있었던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잘 맞았단 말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는 데 있어서 다윗은요, 하나님의 마음과 잘 맞고 있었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그게 가능했었던 이유가 뭘까요? 그가 어린 시절에 있었던 그 목동의 마음을 놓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만일 그가 그 목동이라는 마음을 놓쳤으면 시편 23편에 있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그 고백을 계속할 수가 있었을까요? 여러분, 시편 말씀을 쭉 읽어보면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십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있을까요? 가장 결정적인 것 중에 하나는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한 번도 놓치지 않은 것입니다. 그의 인생 속에 잠깐이라도 혹시 방황하는 그 순간이 있어도 다시 하나님 바라보고 다시 하나님 생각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데 그의 인생의 정체성을 전혀 놓치지 않았던 거예요. 내가 누구냐라는 거죠. 내가 누구냐라는 거예요. 이 왕이 되는 거 자기가 어떤 조건이 좋아서 능력이 많아서 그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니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요 점점점 낮추는 거예요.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잘 맞을 수 있었던 결정적인 것은 그가 점점점 왕이 되어서 높아졌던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을 점점점 낮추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떨 때 은혜라고 고백할까요? 내가 이 모든 것을 이룬 것이 내가 한 것이다 그러면 그것을 은혜로 바라볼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할 때 그 모든 것이 은혜로 바뀌기 시작을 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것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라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도 다윗처럼요, 내가 누구이기에, 내가 무엇이기에, 그리고 내 집이 무엇이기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것을 주셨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더 큰 감사로 여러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오늘 말씀 속에 여러분 20절 말씀 아까 읽었던 말씀인데요. 여러분 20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그는 귀로 들었죠. 그러면서 또 뭐예요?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런 고백이 가능할 수 있을까요? 그의 인생 속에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따라왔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까 읽었던 19절 말씀에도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큰 일은 뭐예요? 여러분, 어제 말씀 속에 같이 말씀 들었겠지만 어제 말씀 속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다윗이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자기가요 다윗 성에 왕궁에 있는데 자기의 마음이 참 편치가 않았습니다. 어떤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 앞에 왕궁을 이렇게 자꾸 편한 데 있으니까 아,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어드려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되었죠. 하나님을 위한 성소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거부하셨단 말입니다.
내가 손에 피를 많이 묻혀서 안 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어떤 마음이 드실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단 말입니다. 마음을 쏟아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요, 안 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 다윗의 마음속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있단 말입니다. 그 마음이 너무너무 간절하고 사무해서 그 하나님을 향해서 그 간절함이 사무치다 보니 진짜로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그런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 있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는데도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 안 돼 라고 말했을 때 여러분 속상하지 않았을까요? 근데요, 오늘 말씀 속에 뭐라고 그래요? 그의 모든 것들 가운데 이 모든 큰 일을 행해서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다는 거예요. 뭘 하고 있습니까? 다윗은 그 모든 것들 가운데 내 입맛에 맞는 것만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도 순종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고 보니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다는 게 무엇일까요? 다윗은요, 쫓겨다니면서 그 광야의 그 시간에 쫓겨다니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어떨 때는 그런 것도 묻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왜 도대체 저를 그렇게 왕으로 세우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사무엘을 통해서 그런 은혜도 저에게 베풀어 주셨는데 저는 왜 계속 이렇게 쫓겨야 되는 것입니까? 라는 생각을 해보지 않았을까요? 그의 마음속에 왜 답답함이 없었을까요? 그런데 다윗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있었다고요? 하나님께서 그 엮어 가시는, 그 이끌어 가시는 그 모든 시간을 하나님께서 자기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 그 힘든 고통의 시간들을 견뎌낼 수가 있었다고요. 끊임없이 쫓겨다니는 그 순간에도요. 여러분, 지금 그 어떻게 보면 블레셋 왕, 가드 왕 앞에 가서도 미친 채 하면서 침 흘리는 그 순간 속에서도 말씀을 읽어보세요. 시편 말씀을 쭉 읽어보면 그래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다고요. 그 어려움 속에서도 그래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떨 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갈까요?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주시는 축복은 어디에 있을까요? 다른 곳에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모든 것, 그것을 진정 나를 믿고 따라갈 수 있느냐라고 묻고 있는 바로 그곳에서 무엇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진정으로 더 큰 감사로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마지막 절 26절 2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이 좋은 것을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 참 좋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요. 여러분, 아직 좋은 것이 여러분 다 왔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하면 인생이 참 비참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말씀해 보세요. 다윗에게 허락하셨던 그 은혜요. 이제 그 자녀들에게 베풀어 주실 그 복을 생각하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그 축복을 생각하니 얼마나 행복해 하는지 몰라요. 아시죠? 그 이후에요, 계속적으로 펼쳐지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다윗의 마음에 합한 사람들, 그 열왕기 상하 말씀 쭉 읽다가 보면 다윗 왕과 같이 행했던 그 자녀들 많이 나타나고요. 어떻게 보면 그 밑에 악한 왕들도 나오지만 또 다시 하나님께서 선한 왕들, 다윗과 같은 그런 마음을 품고 있었던 왕들을 허락하셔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 가문을 계속 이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것이 끝났다고 해서 끝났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전에 여러분 말씀 쭉 같이 나누면서 그의 왕조가 끝났다고 생각했겠지만 그 뒤에도 바벨론 포로 이후에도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 흘러가고 있었고, 나중에 어디까지요? 여러분, 그것이 흘러가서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이 예수님까지 계속적으로 나아가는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이전에 같이 말씀 나눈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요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 절대로 멈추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제 남은 한 달 동안 우리가 마음을 쏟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삶 속에 채워주시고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지금 다윗처럼 간구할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쏟아 놓을 때 우리 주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영원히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 모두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그 주님과 함께 오늘 하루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고서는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것이 축복인지, 어떤 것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것인지 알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모든 순간 내가 계획했던 대로 어떻게 보면 그 모든 것이 되지도 않았던 다윗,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성소를, 성전을 짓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안 돼 라고 말할 때 하나님 그러함에도 감사하다고, 하나님께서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참 많아서 이 좋은 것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그래도 감사하다고 고백하는 다윗처럼 우리의 삶 속에 무엇인가를 잃어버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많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끝까지 우리 주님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갔던 다윗처럼 우리들도 다윗과 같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하여 주님 외에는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하고 다시 한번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그리고 또한 12월 한 달을 축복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 아름답게 세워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